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욱스터입니다. <laughs> 지금 실제 시간상으로는 삼십 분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여러분은 다음 편을 보고 계시고 계십니다. 여기는 부산, 여긴 또 어디냐? 아무튼 부산에 위치한 초원 초원 모터스라는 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도 이제 옛날 클래식 카들을 잘 만지시는 그런 샵으로 제가 알고 왔고, 여기서 이제 쇼 작업을 할 겁니다. 비씨레이싱 코리아 사장님께서 직접 이제 배달을 와 주셨고, 저희가 주문한 쇼크이 바로 저기 있습니다. 한번 언박싱 해보실까요? 이야, 비씨. 자, 여러분 이게 어딨냐, 이거 어딘가에 써있을 텐데 여기 있다. 자, Extreme Custom Setup. 자, 이 bmw 칠 시리즈 e38 Extreme. 이 익스트림이 뭐냐면은 비씨레이싱의 Extreme Low라는 제품이 있대요. 저는 몰랐는데, 아, 옵션으로, 아, 어, 그냥 말 그대로 굉장히 낮다. 그래서 오늘 요거를 장착을 하고, 장착을 하는 건 하는 건데 이제 세팅을 또 해야 돼요. 이 차고를 얼마나 낮추고 뭐 약간 그런 쇼크 세팅이 필요해서, 그래서 이제 비씨레이싱 사장님이 직접 찾아와 주신 겁니다. 본인이 고른 쇼크니까 이 쇼크를 왜 선택을 하게 됐는지.
알겠습니다. 비씨레이싱을 선택한 이유는 국내에서 쉽게 들여올 수 있는 서스 셋업들 중에 제일 낮게 세팅되는, 그리고 비씨로 바꿔도 승차감에 전혀 타격이 없다 하는 평이 많아서 비씨로 선택을 하게 됐고, 요 서스 같은 경우는 비알, 비씨레이싱의 비알이란 서스고 익스트림 로우 옵션이 들어가서 더 낮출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는 서스펜션이고요.
아, 대표님 저기 얼마 받았어?
그리고 대표님 차가 멋있습니다.
아, 차가 멋있다. 대표님은 안 멋있고.
아, 대표님 멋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딴짓하고 계십니다 지금. 모른 척, 모른 척 장인이야 지금. 그래서 이미 일단 뭐 좀 확인하신다고 이제 개봉은 하셨는데, 야, 삼이팔 어린이 젠쿱 때도 비씨레이싱 한번 까본 적이 있죠. 그때는 이제 범스에서 깠었는데 이번엔 부산까지 와서 이걸 까고 있네요.
진화 씨 환장하는 스티커.
주지마, 절대 주지마.
아, 내 거지, 내 거지.
네, 정품입니다 이게.
음.
야, 야, 오. 아, 설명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뭐예요 이게? 어디서 샀어요? 최대한 차의 운용 방법에 맞춰서 세팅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그냥 찍어서 내는 공산품 같은 의미가 아니고 소중한 내 차를 위해서 최대한 커스텀을 해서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이제 가운데 필로우 볼이고요. 그리고 camber plate가 달려져 있어요. 리어 같은 경우에도 기존 스프링 레이트보다 조금 더 올렸어요. 사실 스프링 레이트를 올리면 승차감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의 마이너스는 감안을 해야 되는데, 이 차의 운용 목적이 단순하게 편한 드라이빙을 위한 차량은 아니다 보니 익스트림 로우 겁나게 낮다.
그죠? 외관상으로 보여지는 차이가 있을까요?
스트로크가 짧아요. 그리고 스프링 레이트는 조금 더 올라가요. 차고가 많이 안 움직이게끔 스프링 레이트가 강해져야 이렇게 때리는 현상이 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사장님 멋있습니다. 오늘 약간 좀 쌈디 같아요.
조금도 나왔어. 그럼 어 약간 어 스태틱 클럽.
이거 자랑도 좀 해주셔야죠. 스태틱 클럽.
이거요?
네.
물 건너온 귀한 물건 신사용님 오신다고 해서 네, 특별히 평소 안 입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
<laughs> 이건 또 <laughs> 대박이다 진짜. 차가 떴는데 와 씨, 역시 얼굴도 차도 멋있는 남자.
와.
어? <laughs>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폭탄.
아, 요거요.
네.
아.
이게 accumulator라고 해서 이게 이제 오일이 들어가서 부풀고 줄고 하면서 이제 압을 조절해서 쇼바를 높이고 낮추고 하는 거죠. 얘가 고장이 잘 나요. 이 삼십팔은 거의 다 이게 고장이 나 있어요. 근데 이제는 필요가 없죠. 우리는 이걸 안 쓸 거니까.
그죠?
그래서 요 라인을 제거를 할 거예요.
음.
차 깨끗합니다. 네.
네.
깨끗하게, 예, 뭐 보니까 상태 좋습니다.
지금 어, 네, 시간이 벌써 일곱 시 십칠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아마 쇼 나오는 건 처음이지 않을까? 아... 나는 저 스프링 크기가 난 놀랍더라고. 직경이 엄청 커요. 엄청 크고 이 넓이도 엄청 넓고.
어.
아, 그러네. 속도 차이가 진짜 와. 야, 이거 몇 센치냐 이거? 여기까지가 줄어드네 이게. 상당하구만. 그 난 뒤에 딱 보고 놀랐던 게 센서나 이런 배선들이 엄청 많더라고.
시행착오인 것도 맞아요.
아, 시행착오야.
요즘엔 좀 많이 정리가 됐는데 이때는 그냥 어 뭐 이거 전자식으로 달까?
그치 그치.
달까? 달까 해서 한 것들이 좀 많다 보니까 그렇게.
응. 어어어. 진짜 많더라고. 그것 때문에 문제도 이제 많이 생기고 그런 거니까.
그쵸. 삼십팔 타시는 분들이 하는 얘기가 엔진, 미션, 정비 끝나면 다음은 전기라고.
응, 응, 응. 전기. 그것 때문에 고생 진짜 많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저런 데서 쇼트 잘못 나면은 이제 어디서 그렇게 됐는지 찾기도 힘들고.
맞아. 으, 본인 입으로 말하셨으니까 이제 곧 아닙니까? 곧.
안 돼.
<laughs>
안 돼.
네, 그리고 지금 리어 쪽에 쇼크를 빼내려면은 저렇게 시트를 탈거를 하고 빼내야 되는데, 저 시트가 이제 그때도 보셨겠지만 전동이잖아요. 그래서 저거를 떼내는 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차를 이딴 걸 가져가지고, 아, 뭐, 제 차인데 할 말이 없네요.
사람들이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뭘 오해래.
단순히 내 차여서 내가 맨날 이러고 있잖아.
아, 그죠. 이게 공동명의예요. 같은 주인인데, 예, 항상 뭔가 문제가 터지면 나는 되게 즐겁고 이쪽은 막 죽을 상이야.
오십 대 오십.
돈은 똑같이 들어가요. <laughs> 이상하단 말이야.
얘가 냄새 나는 이유예요.
어, 냄새.
아, 이게 냄새 주범이야?
네네네네 네.
아.
얘입니다. 예. 조금만 냄새 맡아보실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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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어.
얘가 걔입니다.
어.
나죠?
아, 심술.
어.
야, 아, 진하다 이거. 완전 진해.
야, 진국이다 진국. 아, 이거다.
아, 아, 아.
이거였네.
이거야 이거.
아니, 아까 얘기를 들었는데 외국에서는 이거를 향수로 만들어서 판대요. 디퓨저 해가지고 자기 신차에 이거 냄새 나게 하겠다고.
이봐, 이런 사람들이 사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지.
어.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양 맞아.
예. 이제 old 비엠 타시는 분들이 약간 요 향수에 좀 취해가지고 좋아하시는 게 또 있나 봐요. 근데 진짜 이 냄새가 나야지 약간 진짜 여기에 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것도 있기도 하고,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그거 작업한 차 타보면 되게 느낌 이상해. 그 느낌 있어.
왜 안 나지? 뭐지 이거? <laughs> 음.
잠깐만.
오호호호.
보여, 보여요?
네, 보여요.
그 부분을 잘라야 돼요. 그러면 그 안에 마운트가 보여요.
헐. 음.
아까 그 냄새 맡은 거 있죠?
네.
그놈입니다.
어. 얘를 잘라내면 이제 마운트가 보인답니다. 야, 이거 잘라내려 그래도 이만큼을 드러내야 돼 지금?
아, 위에 보일 거예요.
환장하건.
보이시죠?
아, 여기 있구나. 아, 저거 잘라내서 마운트 하나 보이게 하려고 지금 뒤에 시트를 다 드러냈어요 지금. 별로네요.
아야야 씨. 아야, 폭탄 푸는 것 때문에 맞았잖아. 씨. 아야, 나 폭탄 맞았어. 씨.
괜찮으세요?
얘 폭탄 맞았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오, 나온다.
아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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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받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지금 리프트 위에 떠 있는 상태인데 휠이 딱 걸쳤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짜스하게 좀 잘 들어가죠.
내려야 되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리프트가 내려가면은 붙는다. 요거 지금 요게 원래 순정 길인데 이게 들어간 길이 보면은
원래 길이.
자, 이제 순정이랑 비씨엠 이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죠?
음.
야,
집에 못 내려갈 것 같아.
그러니까.
각오하거라. 휠 들어갔습니다. 원래 차고보다 지금 리프트 들려있는데도 안 내 너.
맞아요. 맞아요.
와. 여러분, 아까 그 처음에 순정 썼을 때 이제 사장님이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했던 거 보셨죠? 지금은. <laughs> 와. <laughs> 아유, 아유. 아유, 살에 걸려가지고.
두고 보자.
어, 오, 새 손가락. 이 정도면 직진밖에 못하는 거 아니야?
어.
음, 이제 그 보게끔 해가지고 이제 하는 거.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일 분 드디어 내려갑니다. 닫는다. 오, 짜스하네요. 이야. 좋네요. 음, 좋습니다.
죄송한데 이제 시작이에요. 왜 타협을 하려고 그래? 목적이 그게 아니잖아.
뒤에서 보면 좀 우산이죠, 우산. 이래서 옵셋이 이제 중요하다. 저게 이제 안쪽으로 싹 들어가 있으니까 이상하죠? 비어 보이고 없어 보이고 꽉 차야 되는데. 야, 오호, 오호. 아,
큰일 났다.
아, 여러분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면서 찍고 있거든요. 배터리가 없을 때까지 찍어본 건 처음이거든요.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삼 분입니다. 거의 아홉 시간 가까이를 지금 계속 내리 작업하면서 촬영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 다들 고생 너무너무 많으셨고, 음. 크아.
오.
어, 뭔가 분해를? 분해를 요. 와. 아, 죽인다. 우와.
방금 없었는데?
그러게요. 방금 딱 나간 그 자리인데?
좀 미끄러운데?
냄새 납니까? 아, 언제 끝납니까?